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상 작업을 하다 보면 하드디스크 용량이 금방 차기 마련인데요. 저도 십 테라바이트 하드 두 개로 시작해서 올해 초에 이십사 테라바이트를 하나 더 추가했는데 슬슬 그마저도 용량이 꽉 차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십사 테라바이트 하드를 하나 더 추가하려고 보니까 이제는 데스크탑에 더 이상 연결할 수 있는 공간이 없어서 자연스럽게 나스에 관심이 생기기 시작했고, 어떤 제품들이 괜찮을지 알아보던 중 마침 유그린에서 새로 나온 NASync DXP 사천팔백 Plus 제품을 확인하게 됐어요. 이 제품은 실제로 킥스타터에서 십억 엔, 그러니까 약 육백만 달러 이상 펀딩을 받으면서 글로벌 시장에서도 꽤 주목받았던 나스인데요. 이번에 타이밍 좋게 직접 사용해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생겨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 제품을 자세히 살펴볼게요. 제품 구성품은 NAS 본체, 전원 어댑터와 케이블, 그리고 다양한 기타 구성품들과 사용 설명서로 구성되어 있어요. 제품 크기는 가로 백칠십팔, 깊이 이백오십칠, 높이 백칠십팔 밀리미터이고 무게는 삼 점 구이 킬로그램으로 살짝 묵직한 편이긴 한데 그만큼 흔들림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세팅할 수 있어요. 전반적인 디자인은 무광 다크 그레이 톤의 알루미늄 바디라서 어디에 올려놔도 어색하지 않고 전체적으로 고급스럽고 단단한 느낌이에요. 다음 하드 베이 구조를 확인해 볼게요. DXP 사천팔백 Plus는 총 사 베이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이쪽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베이가 열리고 이렇게 당기면 트레이를 쉽게 분리할 수 있어요. 트레이 자체도 가벼운 편이고 바닥면에 보면 프레스라고 표시된 부분이 있는데 이걸 눌러서 당겨주면 트레이가 벌어지면서 하드를 쉽게 장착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하드를 장착하고 넓혀뒀던 부분을 눌러서 고정해주면 나사 없이도 잘 고정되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었고, 이렇게 다시 밀어넣기만 하면 설치가 끝나기 때문에 하드를 장착하거나 분리하는 과정이 굉장히 쉽고 편리했어요. 또 앞쪽에 있는 잠금 핀을 돌려서 베이를 잠글 수도 있고 풀 수도 있는데 가정 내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굳이 잠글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다음은 전면 아래 구성을 살펴볼게요. NAS 전면 하단에는 다양한 포트들이 깔끔하게 배치되어 있어요. 왼쪽부터 전원 버튼과 상태 표시 엘이디, 그리고 에스디카드 슬롯, 유에스비 C타입 포트와 A 포트를 제공해서 외장 저장 장치나 주변 기기를 바로 연결해 빠르게 파일을 옮길 수 있죠. 다음 후면 구성도 살펴볼게요. 후면에는 대형 냉각팬과 탈부착 가능한 메쉬 커버를 제공해요. 먼지 유입은 최소화하면서 공기 흐름은 막지 않는 구조라 장시간 구동되는 NAS 특성상 발열 관리 면에서 꽤 신경 쓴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 아래는 에이치디엠아이 포케이 출력 포트가 탑재돼 있어서 나스에 저장된 영상이나 미디어를 전용 앱을 통해 모니터나 티비로 직접 출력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유에스비 A 포트 한 개와 유에스비 이 점 영 포트 두 개까지 구성되어 있어서 외장 에스에스디나 유에스비에 저장된 데이터를 나스로 가져오거나 반대로 나스에 있는 파일을 외장 드라이브로 옮길 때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죠. 그 옆에는 이 점 오 기가비트와 십 기가비트 랜 포트가 각각 하나씩 구성되어 있어요. 일반 가정용 네트워크는 물론 포케이 영상처럼 용량이 큰 파일을 주고받을 때 속도 차이가 확실히 다르기 때문에 특히 프로젝트 파일을 여러 장비에서 함께 다루는 작업 환경에서는 작업 흐름이 훨씬 매끄러워져요. 이 외에도 리셋 버튼과 전원 단자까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어 설치부터 활용까지 단순하고 직관적이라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부담 없이 세팅하고 사용할 수 있는 구조로 느껴졌어요. 이어서 제품 바닥면도 한번 살펴볼게요. DXP 사천팔백 Plus는 바닥면에 있는 나사 두 개만 풀면 내부 확장 슬롯에 바로 접근할 수 있는 구조예요. 이렇게 커버를 분리해보면 안쪽에 메모리 슬롯과 엠 닷 투 에스에스디 슬롯이 자리 잡고 있어요. 기본 메모리는 디디알 파이브 팔 기가바이트 한 개가 장착되어 있고 필요에 따라 최대 육십사 기가바이트까지 확장할 수 있어요. 특히 나스는 사진 정리나 미디어 indexing처럼 백그라운드에서 메모리를 많이 사용하는 작업이 자주 일어나기 때문에 메모리를 넉넉하게 가져가면 여러 기능을 동시에 사용할 때 체감 속도가 확실히 안정되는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아래는 엠 닷 투 에스에스디 슬롯이 두 개 마련되어 있어요. 여기 에스에스디를 추가해두면 자주 열어보는 프로젝트 폴더나 미디어 라이브러리 같은 접근 속도가 훨씬 부드럽고 빨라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어요. 즉 필요한 만큼만 단계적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구조라서 개인 사용자나 작업실 환경 모두 괜찮은 포인트라고 할 수 있죠. 자, 이제 실제로 설치부터 연결까지 직접 진행해 볼게요. 먼저 해당 경로로 들어가서 DXP 사천팔백 Plus 모델을 선택한 뒤 윈도우즈용 유그린 NAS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해주세요. 설치를 완료하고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같은 네트워크 안에 있는 나스를 자동으로 인식하고 관리자 계정을 생성해주면 바로 유그린 오에스 메인 화면으로 진입할 수 있어요. 유그린 오에스 화면 구성은 보시는 것처럼 데스크탑 형태의 친숙한 유아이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도 어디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 쉽게 판단할 수 있어요. 왼쪽에는 파일 관리와 스토리지, 공유 같은 주요 기능들이 정리되어 있고 오른쪽 상단에서는 시스템 상태나 사용자 설정을 바로 확인할 수 있어서 복잡하거나 무겁다는 느낌이 거의 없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써보면 메뉴를 이동하거나 설정 화면을 열 때 반응 속도가 빠른 편이라 전반적인 사용감이 굉장히 가볍고 매끄러워요. 이제 스토리지 설정 단계로 넘어가 볼게요. 저는 이번에 테스트 목적이라 기존에 가지고 있던 십 테라바이트 하드 두 개를 그대로 넣어서 구성해봤어요. 우선 하드디스크를 선택하면 아래쪽에 RAID 방식을 고를 수 있는 메뉴가 활성화되는데 여기서 하드를 몇 개 선택했느냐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달라져요. 예를 들어 하드디스크를 한 개만 선택하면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은 베이직 또는 JBOD 두 개 옵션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어요. 베이직은 하드디스크를 있는 그대로 하나의 볼륨으로 쓰는 방식이라 설정도 간단하고 용량 손실 없이 그대로 사용하는 데 유리해요. 특별한 안정성이나 속도 향상 기능은 없지만 사진 문서 보관, 다운로드 폴더용처럼 가볍게 쓰는 목적이라면 이 방식이 더 적합하다고 볼 수 있어요. 쉽게 말해서 기존 데스크탑에 하드 하나씩 추가해서 저장 공간을 늘려가는 사용 방식과 거의 같다고 보면 돼요. 반면 JBOD는 여러 하드를 하나로 이어붙여서 용량을 넓게 쓰는 방식이에요. 용량 확보에는 유리하지만 데이터 보호 구조가 있는 건 아니라서 하드 중 하나가 고장나면 그 하드에 들어있던 데이터는 복구가 어려울 수 있어요. 다만 RAID 제로처럼 전체 데이터가 한 번에 사라지는 건 아니고 볼륨 구조상 복구 과정이 조금 번거로울 수는 있어요. 그래서 장기 보관용 메인 데이터를 넣기에는 리스크가 좀 있고 백업이 따로 확보되어 있거나 임시 저장 공간처럼 부담이 적은 용도로 사용하는 쪽이 더 적합해서 결국 하드를 하나만 사용하실 분이라면 베이직으로 사용하는 게 가장 무난한 선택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하드를 두 개 선택하면 선택할 수 있는 스토리지 옵션이 더 넓어져요. 앞서 말씀드린 JBOD 방식도 그대로 선택할 수 있고 여기에 RAID 제로, RAID 원 방식이 추가로 활성화돼요. 각 방식마다 속도와 안정성, 용량에서 차이가 있어서 사용 목적에 따라 선택이 달라질 수 있는데요. 우선 RAID 제로는 두 개의 하드디스크에 데이터를 나눠서 동시에 기록하는 방식이라 읽기와 쓰기 속도가 확실히 빨라지는 게 장점이에요. 대용량 파일을 자주 옮기거나 프리뷰 속도에 민감한 환경이라면 속도 향상 체감이 꽤 분명하게 나타날 수 있죠. 하지만 두 개 중 하나라도 문제가 생기면 전체 데이터가 한 번에 손실될 수 있다는 점은 가장 리스크가 있어서 백업 플로우가 이미 확실한 분이 아니라면 메인 스토리지로 사용하기에는 부담이 있어요. 다음 RAID 원은 두 개의 하드디스크에 동일한 데이터를 그대로 복사해서 저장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한쪽 디스크에 문제가 생겨도 다른 쪽의 데이터가 그대로 남아있어서 장기 보관용 데이터나 중요한 자료 백업용으로는 안정성이 가장 높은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처럼 하드디스크 두 개를 사용하고 있을 때는 두 개 중 한 개는 그대로 백업 역할을 하게 되기 때문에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용량은 절반으로 표시되는 구조예요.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참고 포인트가 있어요. RAID 일은 두 하드 중 용량이 더 작은 쪽을 기준으로 용량이 맞춰지기 때문에 예를 들어 십 테라바이트와 이십사 테라바이트 조합으로 RAID 일을 구성하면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용량은 십 테라바이트까지만 잡히고 나머지 십사 테라바이트는 사용하지 못하게 돼요. 그래서 RAID 일을 사용하실 때는 가능하면 같은 용량, 같은 모델을 맞추는 게 가장 효율적이죠. 저는 이번 영상에서는 RAID를 걸기보단 각 하드를 독립 볼륨으로 쓰는 basic 구성으로 세팅해봤어요. 이렇게 하면 기존 데스크탑에서 드라이브 나누듯이 각 하드를 완전히 독립된 공간처럼 사용할 수 있어서 작업 목적에 맞게 storage를 직관적으로 분리해서 사용할 수 있죠. storage 생성까지 완료되면 이제 각 storage 안에 사용할 공유 폴더를 만들어주면 되는데, 이때 저장 위치에서 storage 일과 이 중 원하는 공간을 직접 선택할 수 있어요. 저는 storage 일은 영상 작업용으로, 이는 사진 보관용으로 나눠서 한번 세팅해봤어요. 이제 이렇게 만들어둔 공유 폴더로 데스크탑에 있는 영상 파일을 NAS로 바로 옮겨볼게요. 약 이 점 육 기가바이트 정도 되는 영상 파일을 이동해봤는데 전송 속도도 꽤 준수했고 업로드가 끝나자마자 바로 NAS에서 재생까지 가능했어요. 그리고 재밌는 부분이 하나 더 있는데 바로 모바일 전용 앱도 지원해요. 방금 저장한 영상이나 자료를 휴대폰에서 바로 열람할 수 있고 재생도 가능해서 외부에서 저장된 파일을 확인하거나 참고할 때 꽤 유용해 보였어요. 반대로 휴대폰에 있는 파일을 NAS에 바로 업로드할 수도 있어서 좋았고 앱 반응 속도도 전체적으로 부드럽고 빠른 편이라 현재 제 기준에서는 전혀 부족함이 없어 보였어요. 마지막으로 원격 액세스 기능인 유그린 링크를 활용하면 전용 앱 클라이언트 주소를 생성해서 외부에서도 NAS에 접속할 수 있어요. 이렇게 크롬 주소창에 해당 주소만 입력하면 NAS에 바로 접속할 수 있죠. 결국 인터넷만 연결되어 있다면 장소에 상관없이 집에 있는 NAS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NAS가 주는 가장 큰 편의성이자 매력으로 느껴졌어요. 사실 저도 NAS를 써보기 전까지는 굳이 필요할까 싶었는데 이번 유그린 NAS를 실제 연결해서 사용해보니까 왜 다들 한번 쓰면 되돌아가기 어렵다고 하는지 알 것 같았어요. 특히 영상이나 사진처럼 용량이 크고 데스크탑에 더 이상 저장 장치를 추가할 공간이 없을 때는 NAS 필요성이 더 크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저 또한 이왕이면 제대로 활용해보고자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이십사 테라바이트 하드에 이십사 테라바이트를 더 추가해서 실사용 테스트를 더 해볼 계획이에요. 사용하면서 생기는 노하우나 실제 workflow에서 유용했던 부분들이 있다면 추후에 한 번 더 리뷰로 찾아뵐게요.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